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바인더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리할 게 상당히 많은데요. 스티커만 이만큼? 바인더 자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은 못 찍었어도 다꾸는 계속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빈자리가 많이 있길 바라면서 정리를 시작해볼게요. 먼저 가볍게 분류를 좀 해줍니다. 이렇게 작은 도무송은 도무송끼리 놔두고 빙빙문구는 한 번에 정리할 거고, 이거는 일본 스티커? 얘네가 좀 일상 느낌 스티커들? 대충 분리를 해보기는 했는데 하면서 또 정리를 해볼게요. 요 빙빙문구 스티커 먼저 정리해보겠습니다. 여기 그냥 차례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일단 제가 두 장씩 산 거는 따로 빼놓을게요. 그러면 이거부터 하나씩 넣어줍니다. 얘까지 넣어주고 생일 축하 느낌의 테마를 따로 모아놓는 곳이 있어서 그거는 이따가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다이소 스티커 얘네들 남는 자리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뭐냐면 보통 이렇게 넘기는 형식의 바인더는 안쪽으로 막 쏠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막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막 넣어도 막 안쪽으로 안 들어가요. 물론 이 비닐 자체가 엄청 약하고 얇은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냥 그거 감안해도 너무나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 여행 스티커는 자주 쓸 일이 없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한 번에 넣어줄게요. 너무 잘 보이죠? 제가 이 바인더로 바꾸고 나서 다이소 스티커 사용 빈도가 엄청 많이 늘었어요. 다이소 스티커 항상 좋다 좋다 얘기는 하지만 항상 한 군데다가 모아놓고 막상 잘 안 열어보게 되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그러면 다이소 스티커도 정리가 끝났고요. 제가 이런 갬성 페이퍼들은 이런 박스 안에다가 한 번에 정리를 합니다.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일본 스티커 여기에다가 정리를 해놨는데 그냥 이렇게 뒤쪽에다가 같이 끼워서 보관할게요. 다음은 에폭시 스티커. 에폭시도 역시나 다이소 케어베어 바인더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계절이랑 여행 바인더에 들어갈 애들.
이제 벌써 겨울 다 지나고 봄도 지나고 여름이 오다 보니까 겨울 스티커는 잘 쓰지 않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자리가 잘 안 나네요. 여기는 다른 계절들, 여행이랑 봄, 여름, 가을. 또 봄 스티커는 제가 꽤 써가지고 자리가 있어요. 일단 자리를 최대한 만들어주고 키키메이드. 이게 A5 위에서 아래로 넣는 two pocket엔 안 들어가서 제가 와이드 사이즈에 넣고 있거든요. 와이드에 자리가 없어지면은 A5로 옮겨야겠어요. 이렇게 같이 넣을까? 그리고 얘네 두 개도. 그다음에 여행 스티커. 하나씩 넣는 거는 좀 사치겠죠? 여기 이거 넣어주고 이거는 여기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그냥 일상 스티커들. 얘네는 그냥 사이즈 맞는 데다가 넣으면 되거든요. 와이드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제가 군양이 스티커 모아놓는 데가 또 있었는데 여기 있다. 군양이. 왜냐면 같이 넣어놓으면 좋으니까 연결해서 넣어주고 아까 전에 빼놨던 요 스티커를 여기에 넣어줄게요. 여기는 들어갈 게 두 장밖에 없어서 금방 끝났네요. 안 그래도 여기 들어갈 스티커를 제가 많이 산 것 같아가지고 최근에 다꾸할 때 이 바인더에서 많이 썼거든요. 벌써 엄청 많죠? 여기가 키키메이드. 여기는 다 자리가 있어요. 제가 다꾸하고 아직 스티커를 정리를 안 해놔가지고.
조만간 한번 스티커들 사이즈에 맞게 다시 바인더 정리를 싹 할까 싶기도 해요. 여기도 일단 이렇게 정리해준 다음에 꽂아줍니다. 키키가 한 장이 남았는데 얘네 바로 앞에가 웨스티즈거든요. 그래서 웨스티즈 같이 정리하면서 나머지 해보려고요. 이어서 웨스티즈. 웨스티즈는 속지를 하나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나머지들 자리 보면서 넣어줄게요. 여기가 제니빌리지 빼주고 여기에 스티커즈, 그리고 아까 여기 있던 거 그냥 여기 넣어주려고요. 아까 개별로 있던 것들 또 하나씩 끼워주고 제가 중간중간에 빼냈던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 아, 여기가 애프터 눈치. 얘를 빼야겠다. 세로 속지가 없고 가로 속지 칸이 많이 비었어요. 그래서 조금 옮겨줄게요. 여기다가 얘 넣어주고 여기에 얘네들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일단은 다 됐습니다. 여기 연결해서 웨스티즈 넣어주면 돼요. 다음은 A5인데요. 그러면 이건 이렇게 끝이고 쓰고 정리 안 한 것들 <laughs> 민망하네요. 5대5 상점. 얘네들. 얘는 조금 잘라볼게요. 이러면 다음은 요거 생일 스티커. 그냥 여기다 슬쩍 끼워 넣을게요. 요렇게. 여기에 한글 스티커도 있거든요. 얘네도 같이 정리해버릴까 싶은데 이런 데다가. 아, 그 아트박스 스티커도 여기에 넣거든요. 그리고 요 도무송이랑 작은 조각 스티커들, 모조지들 정리해볼게요. 먼저 모조지랑 도무송이랑 분류를 해줘야 돼요. 얘네가 모조지. 요런 거. 명함이기는 하지만 여기다 같이 넣을까요? 요렇게. <laughs> 요 꼬지리 키키. 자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 큰 바인더에다가 넣어줄게요. 요렇게. 그리고 요거 제로퍼제로 스티커인데 기존에 갖고 있던 스티커 쪽에 넣어줄게요. 나름 이쪽 바인더에는 자리가 많이 있는 편이긴 한데 얘네들은 대용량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뭉태기 뭉태기로 넣을까 봐요. 요렇게 모아서 넣고 바인더한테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보관이 먼저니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기나긴 바인더 정리 영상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뭔가 바인더 정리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조금 힘이 드네요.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꾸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